나에게 꼭 필요한 맞춤형 헬스케어 서비스 밸런스콕. 몸은 점점 안 좋아지고 병원에 가자니 시간은 없고 내게 맞는 영양제를 찾고 싶은데 검색도 쉽지 않고 그런 당신을 위한 셀프 체크 맞춤 영양제 서비스 밸런스콕. 아프기 전 먼저 내 건강과 체질을 직접 파악하고 개인 맞춤형 영양제로 관리하는 체계적인 건강생활. 건강을 염려한다면 종합건강 밸런스 체크. 몸매를 관리한다면 다이어트 밸런스 체크. 셀프 체크를 바탕으로 밸런스콕 AI가 레포트를 작성해줍니다. 레포트에는 약사 AI의 맞춤형 어드바이스와 함께 나의 몸이 필요로 하는 영양성분과 효능까지 쏙쏙. 직접 건강관리가 가능하게 밸런스 체크 결과에 맞는 맞춤형 영양제를 AI가 추천해드립니다. 번거로운 검색 없이 내 몸에 필요한 맞춤형 영양제를 셀프 체크를 통해 파악하고 더 저렴하게 집에서 하는 간편 유전자 검사와 단 1분이면 오케이. 건강자산 밸런스 체크까지 가능한 개인 맞춤형 AI 영양제 추천 구독 서비스 밸런스콕.